반갑습니다. 일월 이십삼일 집코노미 타임즈입니다. 명절 전에 마지막으로 인사를 드리는 방송일 것 같네요. 모두 모두 어서 오시고요. 가장 중요하게 다루려고 하는 소식인데, 꼬마빌딩 시장이 암흑기에 접어든다는 한경의 기획기사가 엊그저께 났었습니다. 한경이 부동산 플래닛에 의뢰해서 연면적 삼천삼백 제곱미터 미만의 이런 빌딩들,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꼬마 빌딩들 실거래를 전수조사를 해봤더니 작년 거래 규모, 이십사 년도 거래 규모가 한 십이조 정도 됩니다. 그래서 어, 삼 년 전에 이십이조일 때랑 비교해보면은 반토막이 났습니다. 일단 심리 자체는 굉장히 식어 있고요. 매매 가격이 떨어진 것도 많은 걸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기사에 언급하고 있는 사례 같은 경우에는 서대문구에 있는 사 층 꼬마 빌딩이라고 했는데, 이게 신촌을 말해요. 그러니까 이십삼 년 초만 해도 팔십억에 거래됐던 건데 같은 건물이 지난달에 오십억에 한 삼십억 떨어진 가격으로 거래가 됐다고 합니다. 아시겠지만 요즘 신촌 이대 가보면은 대로변도 다 비어 있어요. 그래서 뭐 로드샵 같은 거, 화장품 가게들 다 없어지고, 또 그쪽이 이대 앞 같은 경우는 또 되게 조그만 상가들이었잖아요. 빈 곳들 많습니다. 그래서 한때는 뭐 되게 꼬마 빌딩 투자라는 게 수익형 부동산 투자 중에서는 이제 최고봉 유망 투자처로 일부 상권들에서 꼽혔었는데, 기사에서는 이, 삼 년 만에 한 십억에서 이십억 떨어진 그 거래들이 늘고 있다. 웬만하면 이렇게 팔지 않으실 텐데 그렇게 파는 사례들이 좀 생기고 있다. 그러니까 못 버틴 거죠. 왜냐? 일 번은 이제 임대시장이 많이 위축됐다. 그러니까 지금 경기도 별로 안 좋고요. 그러다 보니까 높은 월세들 감당하지 못해서 비면은 또 거기 맞춰서 그 월세 떨어뜨리고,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나의 임대 수익률은 떨어지고, 보통은 이제 뭐 렌트 프리라고 해가지고 차라리 임대료를 깎느니, 그러니까 임대료가 떨어지면은 내 자산의 가치에 비례해서 계산하는 수익률이 떨어지잖아요. 연수익률이 보통 이제 뭐 서울에서 예전에 얘기입니다만 오피스텔이나 이런 것들 연 사 퍼센트 수익률 보고 갔는데, 지금 기사에서는 뭐 한 일, 이 퍼센트 수익률을 얘기, 언급을 하고 있어요. 그 정도면은 사실은 임대 수익으로서의 의미는 없죠. 임대 수익으로서의 의미는 없고, 다 이거를 보유하고 있는 동안에 내는 나가는 뭐 관리비나 세금 같은 것들을 감당하고 나중에 그 자산의 가치가 커져서 매각할 때까지 그 버티는 그 수익률이만 나오는 거죠. 일, 이 퍼센트의 수익률이라면은 버티는 그 비용 정도만 처리할 수 있는 거죠. 근데 문제는 앞에서 봤던 삼, 삼십억 떨어진 사례처럼 자산 가치도 오르지 않는 곳들이 왕왕 생겨나고 있기 때문에 꼬마 빌딩의 암흑기가 왔다라고 기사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 소위 말하는 income gain과 capital gain이 있는데, income gain은 내 월세 수익이 계속 계속해서 현금 흐름을 만들어줘야 되는 거고, capital gain은 그거를 만들면서 몇 년 소유하고 있었더니 어? 오십억짜리였던 게 팔십억이 돼? 그래서 팔았을 때 삼십억이 남고, 이제 그런 것들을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아야 되는 건데, 그 중에 하나라도 나와야 되지만 둘 다 안 되는 곳들이 좀 늘고 있다라는 겁니다. 경기가 워낙 안 좋으니까요. 특히 또 이제 언급했던 사례처럼 신촌이나 이대 같은 이런 상권들은 뭐 공실률이 지금 두 자릿수를 넘어가고 있기 때문에 위치의 문제가 아니라 광역적인 상권 자체의 경쟁력이 떨어진 경우도 있어서 조금 더 암울하다고는 합니다.
이제 물론 우리가 예전에 비 김태희 부부의 건물, 강남역에 있는 건물 언론에서 뭐 망한 투자다 이렇게 많이 다뤘지만 결과적으로는 그분들이 좀 웃게 된 것처럼 시간이 지나면서 역전하는 케이스들이 사실은 더 많죠. 이런 또 이제 빌딩처럼 오늘 내일 거래하는 물건들이 아니라면은 버티면 승자가 되는 경우들이 사실은 더 많은데, 저희는 지금의 현상을 소-, 그냥 소개해 드린 거고, 뭐 이게 망했다 앞으로 안 좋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건 아니에요. 지금 어쨌든 뭐 사이클이든 무엇이든 약간의 빙하기가 왔다라고 현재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시간이 늘 승자였고 버티면 이겼었는데 특정한 시기에 버틸 수 없는 상황인 분들이 좀 더 많을 수도 있는 거고요. 여튼 도심의 빌딩들이 안 좋은 힘든 사례들이 생겨나고 있다라는 기사였습니다. 제가 시장에 대한 기사 하나 더 가져왔는데, 얼죽신이라는 그 용어 요즘 많이 들어보셨죠? 얼어 죽어도 신축, 얼죽아처럼 얼죽신. 아파트 고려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새 아파트에 가는 걸 선호한다라는 용어인데, 뭐 새 아파트 좋아하는 게 뭐 어제 오늘 일은 아닙니다만 얼죽신이라는 용어가 등장한 게 그렇게 오래 안 됐어요. 올해 정도인 것 같은데 박은갑 박사는 자꾸 자기가 만든 단어라고 주장하시는데 진실은 잘 모르겠습니다. 여튼 분양권 거래는 얼어 죽었다고 합니다. 얼어 죽어버린 신축. 일단 거래량 자체가 이 그래프에서 보시는 것처럼 지금은 뭐 그냥 일반 아파트도 매매 거래가 잘 많이 안 되죠. 근데 분양권은 더 급전직하하고 있다고 합니다. 하락거래, 마피거래도 나고 있다고는 하는데, 일 번 우선 부동산 경기 자체가 식은 거에 대한 영향도 있고요. 더 결정적인 이제 원인은 거기에다가 작년 말에 국세청의 유권 해석이 하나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손피거래에 대한 유권 해석이 나왔어요. 손피거래가 뭐냐면은 부동산의 여러 가지 편법 가운데 하나가 뭐 업계약, 다운계약 이런 것도 있고 이제 손피거래도 있는데, 내가 아파트 분양받아가지고 중간에 이제 입주할 건 아니고 중간에 팔 거예요. 분양권으로 팔 건데 내가 양도 차익을 보게 되면은 거기에 대한 양도세를 내야 됩니다. 내야 되는데 양도세의 기본 구조 자체가 오래 보유하지 않고 팔게 되면 그만큼 약간 과세를 더 강하게 하죠. 그러니까 양도세는 오래 보유할수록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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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금이 줄어드는 구조고, 단기 양도세라 그래가지고 짧은 기간만 갖고 있다 팔게 되면은 굉장히 중한 세금을 물게 됩니다. 분양권 같은 경우는 일 년 미만일 때 칠십이고 일 년 이상 이 년 미만일 때는 육십이고 이렇게 되는데, 여기에다가 지방세 십 퍼센트 얹게 되면 육십육 퍼센트, 칠십칠 퍼센트 이렇게 되는 거예요. 심지어 이제 단일 세율입니다. 누진세율이 아니라. 그렇게 돼서 분양권 같은 경우 사실은 아파트가 이 년 한 반이면 지어지는데 이 년 이상 보유하지 않을, 않는 분들도 좀 계실 수 있겠죠. 이 년 이상 돼야지 이제 일반 세율로 넘어가는데 일 년 있다 팔게 되거나 혹은 진짜 빨리 팔게 되면 지방 같은 데서 옛날에는 첫 중도금 도래하기 전에 아예 그러니까 계약금만 걸었다가 파는 거죠. 초피만 받고 파는 거죠. 그렇게 하는 게 있었는데 여튼 내가 그 양도세를 물기 싫으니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내기 싫으니 나한테 매수할 사람에게 양도세를 물리는 겁니다. 그럼 그 사람은 왜 양도세 대신 내줍니까? 일단 받은 다음에 내 물건이 된 다음에 이후에 차익이 더 커질 거라고 보기 때문에 일단은 양도세를 대신 내주면서도 그 물건을 승계받는 거죠. 양도세를 이제 대신 물게 하는 거래가 일부 있었는데 국세청이 어떻게 유권 해석을 바꿨냐면은, 자, 나는 지금 이거 이 아파트 일억에 분양받아가지고 저 사람한테 이억에 팔 예정이에요. 그럼 원래는 일억의 양도 차익에 대한 거를 양도세를 내야 되는데 요거를 매수인 흥부에게 다 물렸습니다. 그럼 흥부가 요 일억에 대한 양도세를 뭐 예를 들어서 육천만 원을 냈다고 치자고요. 육천만 원을 내주면은 요 육천만 원까지 내가 이득을 본 걸로 보고 여기에 대한 과세를 추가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매매하면서 남기게 된 일억 원의 차익, 그리고 양도세를 내지 않은 육천만 원에 대한 차익까지 일, 이 차 양도세를 다 매수인이 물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매수인은 사게 되는 가격이 더 높아지는 거예요. 실제 부담하는 비용이 높아지다 보니까 손피 거래를 합시다라고 하는 거래들이 잘 이루어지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분양권 거래가 더 안 되고 있다. 경기도 식었지만 거래도 잘 안 되지만 분양권 거래는 요런 유권 해석이 바뀐 것 때문에 더더욱 안 되고 있다라는 게 기사의 내용입니다. 약간 어렵죠. 어쨌든 좀 복잡해졌다라는 내용입니다. 낼 돈이 많아졌다. 요게 약간 그 세금 관련해서는 주식에서도 최근에 요런 이슈가 있죠. 티알 이티에프들, 토탈 리턴. 요게 뭐 내가 이제 이티에프 투자했는데 거기서 배당 이뤄지는 종목들 있잖아요. 그 돈까지 원래는 다시 다 이제 재투자하는 걸로 세팅이 됐던 상품들인데 그 배당에 대해서도 과세하기로 했다라는 소식이 나와가지고 얼마 전에 그 임현우 기자님의 모닝 루틴에서 채팅창 막 불타고 했었는데, 과세의 논리로만 보면 사실은 뭐 맞을 수 있어요. 이것도 지금 일종의 차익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걸 물리는 게 맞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의 감정에서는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들인 거죠. 여튼 기사에서는 서울에서도 지금 마피가 마이너스 프리미엄 거래가 이뤄지고 있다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상도 푸르지오 클라베뉴가 전용 팔십사, 분양가 십삼억이었는데 분양권이 한 십이억 사천에 거래됐다라고 소개하는데, 사실 이게 손피거래였으면은 실거래 자체는 좀 시세보다 낮게 뜰 수 있습니다. 저희가 라이브는 어 열한 시, 매주 목요일 열한 시에 진행한 다음에 여러분들 퇴근 시간쯤 되면은 어, 비공개가 아니라 멤버십 전용으로 전환합니다. 어, 라이브 중에 이제 중요한 기사 일부분만 자른 거는 어, 오후 여섯 시 삼십 분에 퇴근 시간에 맞춰서 다시 올려드립니다. 그렇게 해서 저희가 이제 뭐 멤버십으로 돈을 벌려고 하는 게 아니고요. 밥값도 안 됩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돈을 벌려고 하는 게 아니고 충성독자를 확인하기 위해 가입하신 분들에게 드릴 수 있는 베네핏이 많지 않기 때문에 요거라도 드리기 위해서 전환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여러분들이 기사는 무리 없이 보실 수 있도록 주요 기사, 중요 기사는 잘라서 편집본으로 올려드리고요. 참고로 저희가 인스타그램도 하고 있습니다. 저번 주에 한번 안내드렸는데 일단 이월 초까지는 시범 운영을 하고 이후에 좀 정체성을 잡아가려고 지금은 아무거나 <laughs> 릴스를 막 잘라서 올리고 있는데, 혹시 보시고 필요하신 거 있으면 말씀 좀 해주세요. 저희가 카드뉴스든 영상이든 인스타그램에서 영하고 엠지하게 소통을 해보자고요. 자, 설 연휴 잘 보내시고요. 중간에 아마 녹화본 한번 올릴 것 같습니다. 사실 옆 채널에 있는 이면우 기자님처럼 뭐 저녁에 소통용 라이브 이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본 적은 있긴 한데 여러분들이 좋아하실지 일단 잘은 모르겠고, 또 제가 하게 되면 우리 피디님들이 야근을 하지 않겠습니까? 이게 또 굉장히 중요한 이슈입니다. 혹시 집코노미에서 못하더라도 제, 제 아이디로 연결된 제 채널에서 갑자기 켜게 될 수 있으니까 언젠가 한번 여러분들이랑 이런 소통을 해볼 수 있도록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저희는 연휴 내내 영상 안 쉬고 올릴 거고요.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귀성길 안전하게 다녀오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그럼 이만 총총.